안녕하세요. 제가 벌인 일로 인해서 나중에는 결국 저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더군요. 누군가에게 절대 털어놓을 수 없었던 사연 죽을 만큼 누군가를 사랑해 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을지 않을까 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5년 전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그녀를 처음 본 순간 태어나서 처음으로 멍하니 따라가 그녀에게 연락처를 물었고 그녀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냥 길거리를 걸어오는 그녀의 모습을 보며 저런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죠. 그렇게 그녀의 연락처를 받은 저는 그녀에게 매일 전화를 하고 같이 식사도 하며 서로가 마음이 있는 걸 확인하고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 성격의 차이로 다투기도 했지만 큰 문제가 없었고요. 그렇게 연애가 익어갈 무렵 결혼 이야기가 나왔으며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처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주 어울려서 놀기도 했으며 처제는 저에게 호감을 드러내며 언니 없을 때도 자주 연락하고 편하게 같이 밥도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언니인 여자친구보다 처제가 회사도 근처였고 솔직히 말하면 다 핑계고 아내와 닮았으면서도 다른 매력을 가진 처제에게 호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처제도 그런 저에게 호감을 느꼈는지 저에게 먼저 연락도 하며 자주 밥 사달라든지 영화 뭐가 재밌다든지 핑계를 대며 저에게 데이트 아닌 데이트를 요구하더군요. 저도 마음에 있던 처제가 그러니 처음에는 그저 여자친구의 동생을 챙기는 거다, 가족끼리 사이가 좋아야지라는 생각을 하며 처제를 만났지만 점차 제 마음은 처제에게 기울어져 가는 것을 저도 느끼고 처제도 느꼈습니다. 저희는 오히려 언니인 여자친구보다 더 잘 맞았습니다. 취향이나 식습관, 영화 취향까지도, 그리고 심지어 궁합도 잘 맞았습니다. 저희는 결국 술을 먹고 넘지만 한 달만 그냥 자기 애인해주면 안 되겠냐고 처제가 먼저 말을 했고 그때부터 정말 인생에서 가장 기억 남지만 아픈 한 달이 지나다섰습니다. 저랑 아내는 이미 상견례도 끝냈었던지라 결혼식은 결혼식대로 잡혀 있었거든요. 맞아 죽을 일이지만 그럴수록 처제에게 더 끌렸습니다. 결국 한 달이 지나가면서 저는 아내와 결혼을 하기 위해 처제에게 헤어지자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처제가 정말 매일같이 울면서 연락이 오더니 제발 언니랑 결혼하지 말라며 차라리 다른 사람이랑 하던지 하라면 파혼하고 한참의 시간이 지나면 혹시나 우리가 결혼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기회라도 있지만 지금 언니랑 결혼하면 나랑 절대 못 만날 거라고 저한테 빌면서 사정하던 처제 저도 많이 흔들렸었지만 그러기엔 이미 너무 멀리 왔었습니다. 처제에게 지금까지 우리가 한 것만 해도 언니에게 너무 미안한 일이고 이미 결혼을 모르기엔 너무 멀리 왔다며 처제의 연락을 단호하게 끊으며 언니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땐 저는 제 마음을 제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던 거죠.
사랑이라는 열병에 대해서 너무나도 가볍게 생각했었습니다. 파혼하면 아내가 받을 충격이나 부모님이나 장인어른이나 이렇게 파혼하고 처제랑 결혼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부터 했습니다. 계속해서 아내와 처제가 비교가 되더군요. 아내와 있어도 계속 처제가 생각이 나고 결국 처제와 다시 연락을 하게 되었고 처제는 연락하지 말라며 이미 강을 건넌 건 저지 자기가 아니라며 우리 둘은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계속해서 밀어낼수록 저는 더욱 처제에 대한 열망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처제도 울면서 아직 많이 사랑하지만 진짜 자기는 무서워서 못하겠다며 제 연락을 차단했고 저는 광기에 들린 사람처럼 처제에게 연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결국 아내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저에 대한 배신감과 동생에 대한 배신감으로 너무나도 힘들어하였습니다. 결국 저도 매일매일이 지옥 같은 나날이었고 저의 바보 같은 선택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되자 너무나도 힘들어서 아내에게 이혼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아내는 제발 이혼만은 하지 말자며 저를 잡더군요. 결국 아내는 처제와 매일같이 싸움을 했고 그 이후로 처제는 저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돌아섰는지 가정에 충실하라며 앞으로는 개인적인 연락은 자제하라고 하며 자기도 지금은 남자친구가 생겼다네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신이 나간 남자처럼 서 있었습니다. 항상 절 기다릴 것 같았던 처제가 저를 잊었다는 말과 그녀가 혹시나 그 남자와 결혼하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초조하다 못해 미칠 것 같은 마음만 들더군요. 처제가 저에게 마음을 정리한 것을 알게 된 아내는 처제를 용서했는지 둘이서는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내는 이제라도 자신만 바라보며 행복하게 살자며 이혼 이야기도 하지 말고 가족들에게도 알리지 말자네요. 저만 이제 마음을 잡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면서요. 저도 마음을 다 잡으려고 아내와 여행도 떠나보고 혼자서 등산을 하며 절에도 머물러 보고 했지만 결국 인간 쓰레기이자 정신 나간 놈이 저라는 걸 알지만 마음만큼은 도저히 어쩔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누가 저한테 욕을 해도 이 마음이 정말 이러면 안 되지만 마음이 정리기가 안 됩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잔인하고 형편없는 놈인지 아내한테 정말 치졸하고 죽어도 할 말이 없지만 그런 아내는 오히려 저를 탓하기보다 마음 잡고 살자는 말에 미안함만 느끼고 있지만 동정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은 별개라는 걸 이 글을 쓰는 순간에도 깨닫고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을 잡으려고 해도 처제가 결혼할 남자를 데려온다면 저는 그걸 견딜 자신이 없습니다.
이제는 처제도 저에 대한 마음을 접은 것 같지만 저는 정리가 안 되니 정말 아내에게 못할 짓이라 둘 모두를 잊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이혼을 하고 아무도 저를 찾지 못하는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 이제 20대 후반인 아내는 저에게 속아 저만 바라보며 결혼하여 너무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하루하루가 큰 죄책감으로 다가옵니다. 아직도 수백 번 수천 번이나 처제가 울며 매달릴 때 파혼하고 처제와 결혼할 생각만 죽도록 빌고 또 빌며 꿈도 꾸곤 합니다. 결국 그동안 다니던 회사도 저는 그만두게 되었고 아내와 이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제발 이혼만큼은 하지 말라며 이 사실이 장인어른한테 알려지는 게 너무나도 두려운 모양이더라. 그렇게 제가 회사도 그만두고 폐인처럼 살아가자고 할 때 처제가 연락이 와서 대체 왜 그러냐며 자기 죽는 꼴을 보고 싶냐고 언니한테 천벌받을 짓거리라며 자기 보고 어쩌라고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처제에게 아니라고 그냥 처제는 처제 길 가라고 저는 떠나야만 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처제는 이럴 거였으면 내가 그렇게 매달릴 때 왜 그랬냐고 하며 내 모든 걸 주어도 상관없다고 했지만 이미 모든 게 늦어버렸기에 더는 장인어른과 장모님 그리고 아내에게 죄를 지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힘든 감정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테니까 나는 신경 쓰지 말라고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그냥 성격이 너무 안 맞아 이혼한다고 말해달라고. 절대 당신이 걱정하는 말은 안 하겠다며 당신에게 그렇게 큰 죄를 짓고 어떻게 당신과 사냐며 정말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아내는 자기는 괜찮다는데 왜 그러냐고 하는 말에 잔인하게도 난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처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을 해도 처제만 생각나고 처제가 남자를 데려오는 것도 보고 버틸 자신이 없다며 그러니까 제발 더 상처 주기 싫으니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런 아내도 지쳤는지 저에게 사람도 아닌 놈이라며 욕을 하며 저에게 나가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본가에 돌아와 아무 말 없이 방 안에서만 몇 주째 박혀 있습니다. 부모님도 제가 왜 이러는지 궁금하시겠지만 기다려주고만 계시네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집니다.